네, 코인키스입니다. 2025년 9월 5일입니다. 5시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리플 방송이고 저희 암호화폐 방송인데 뭐 자꾸 거시경제 이야기하고 뭐 그러고 있는 제 자신도 어떤 면에서는 이게 경제방송인가? 기초경제방송인가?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, 그럼에도 오늘 밤 9시 30분에 있을 미국 비농업 고용지수 발표는 이것은 이제 금리 인하를 판가름 지을 수 있는 중요한 지표이기 때문에 어제 실업수당 청구 건수 발표와는 또 다른 느낌의 임팩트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어제는 비겼어요. 네, 어제는 그걸로 뭔가를 판단하기 좀 이르다. 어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뭐 그 예측치 언저리에 나왔기 때문에 뭐 그걸로 뭔가가 임팩트가 있었다라고 표현하기 좀 쉽지 않습니다. 어쨌든 지금 9월 18일 한국 시간 새벽 3시에 있을 금리 발표에서 금리 인하가 될 확률은 99.3%로 트레이더들과 은행기관은 퍼센테이지를 내고 있습니다. 어쨌든 미국 비농업 고용지수는 오늘 밤 잠시 후죠. 오늘 9월 5일 오늘 금요일입니다. 9시 30분에 발표할 예정이고요. 예측은 75,000, 75K 75,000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. 역시 이전에 비해서 그러니까 2K, 그러니까 2,000 정도 더 높게 예측을 하고 있어요. 그 말은 곧 고용지수가 아니 그렇게 말고 밑에 걸로 대조하는 게 더 낫겠네요. 이렇게 확인하면 또 여러분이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지금 4월부터 이어진 이걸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일자리 수가 보시는 것처럼 뭐 20만 개 뭐 이런 수준이었는데, 그러니까 이거 갖고 대조해야겠죠. 확 줄어들었죠. 확 줄어들었어요. 그래서 뭐 예측이 75K니까 7만 5천이니까 실제로도 뭐 그런 비슷하게 나오겠죠. 줄어들었기 때문에 방금 말씀드렸던 과거의 15만 개에서 20만 개에 비해서는 지금 현재 예측치대로 나온다고 하더라도 또는 그와 비슷하게 나온다고 하더라도 상당히 낮은 수치이기 때문에 이 고용시장이 아주 튼튼하다 이렇게 보기는 좀 어렵고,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겠습니다. 둔화는 되고 있다. 미국 경제가 둔화는 되고 있지만 아직 무너진 것은 아니다. <laughs> 좀 애매한가요? 좀 애매해요. 그러니까 말 그대로 둔화되고 있지만 아직 무너진 건 아니다. 딱 그렇게 생각하는 게 좋겠습니다. 조금 더 알기 쉽게 표현하면 이걸 보시면 좋겠습니다. 이거.
과거 평균 아까 7만 5천 개, 7만 5천 개 수준의 증가, 실업률 4.3%로 예측되고 있거든요. 과거 평균에는 못 미치는 수치, 과거 평균에는 미치지 못하고 있다. 이걸 둔화라고 만약에 표현한다면 연준의 금리 인하 압력을 높일 수 있는 신호로 해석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를 들어서 15만 개 이상, 여기가 그러니까 K로 한다면 한 세 자릿수가 된다면 이제 조금 비트코인이나 리플과 같은 이 주식 위험 자산에는 부담이 될 수 있겠지만, 지금 정도로 한 75에서 80K, 여기 75에서 80 이 정도 수준이 나오겠죠. 네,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두 자릿수 수준으로 나온다면 실업률도 올라간다면 한 실업률은 한 4.3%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은 이제 금리 인하의 가능성이, 그러니까 지금 99.3이 나온 이유가 네, 아까 지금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것과 결부되고 있다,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예측치 수준으로 나오는지 이것을 한번 보시면서 오늘 밤 9시 30분 방송을 지켜보시면 되는데, 제가 어제는 라이브 방송을 해드렸어요. 그래서 뭐 나름 요즘 이렇게 안 좋은 분위기 치고는 많이 입장을 하시긴 하셨습니다. 이따가 방송도 여러분 원하시는지 원하지 않는지 이따가 여러분 댓글을 한번 남겨주시면 제가 이따가 라이브 방송을 하는 데 있어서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분위기가 좋지 않기 때문에, 비교적 좋지 않기 때문에 롱 포지션을 잡고 있는 분들이 많이 청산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러나 지금 저는 뭐 3,935원, 3,936원에 어떤 큰 의미를 싣고 싶진 않고요. 왜냐하면 일단은 거래대금이 워낙 지금 빠져있기 때문에 빠진 거래대금에서 이 해당되는 가격을 어떤 의미를 부여하기에는 조금 앞선 느낌이 있고요. 저는 오늘 밤 9시 30분 발표, 그리고 다음 주 목요일 CPI 발표, 그리고 다다음 주 목요일 새벽 3시, 18일 새벽 3시에 금리 발표, 뭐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그 다음에 나온 가격, 더 엄밀히 이야기하면은 이제 9월 18일 새벽 3시 발표 이후의 가격이 진짜 가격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뭐 이유가 어찌 되었든지 간에 좀 우리가 원하는 기대감에 부응하는 그러한 결과들이 나와서 진짜 우리가 정말 결코 짧지 않은 기간 고생했던 그 마음고생에 대한 어떤 보상을 여러분 모두 다 받을 수 있는 그런 2주 뒤가 더 엄밀히 이야기하면은 12일 뒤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 역시 저도 투자자의 한 사람으로서 갖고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
자, 비트코인 ETF는 9월 4일, 그러니까 목요일에는 어제는 2억 2200만 달러 정도가 또 유출이 됐습니다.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은 전 세계적으로 역시 리플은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다고 생각하고요. 한 2.8달러 수준에서 지금 멈춰 있긴 합니다만 또 좋은 소식이 있길 바라고요. 그리고 이 버블 차트를 보시면 네, 비트코인은 0.8% 전반적으로 거래대금이 빠져 있기 때문에 뭐 어떤 암호화폐가 어떻다 저떻다 이야기하기가 좀 그렇습니다. 네, 빨리 불장이 와서 여러분과 함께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순간이 빨리 오길 바라고요. 그러나 그것이 이제 9월이 됐든 뭐 10월이 됐든 12월이 됐든 2024년과 2025년은 회복의 두 해이기 때문에 지금 2025년 그 회복의 해 마지막 하반기에 걸려 있습니다. 그 하반기에 첫 금리 인하를 신호탄으로 해서 자연스럽게 제가 방송 시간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2026년부터 2029년까지 이 확장의 길에 접어들 수 있게 그렇게 되는지, 된다면 언제쯤이 되는지 그런 것들을 여러분께서 잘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짧게 보면 힘들고요. 길게 보면 편안할 겁니다. 그리고 우리는 자연스럽게 2030년 또는 2031년을 피크로 보고 있습니다. 네, 이 순간에는 진짜 아마 여러분 주위에 뭐 리플 투자하지 않은 사람은 없을 겁니다. 저는 그럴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. 예측 말 그대로. 너무 먼 이야기지만, 네, 가까운 미래는 예측하기 힘들죠. 그러나 먼 미래는 예측하기가 상대적으로 좀 용이하죠. 용이하죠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께서 지금은 그런 마인드 컨트롤이 필요한 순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잠시 후에 9시에서 9시 반 사이에 라이브 방송을 또 할 테니까요. 네, 구독과 좋아요 눌러 두셨다가 알람이 뜨면 재빨리 들어오셔서 또 짜릿한 그 순간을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잠시 후에 9시 반에 잘 풀렸으면 좋겠네요. 어쨌든지 간에요. 자, 한 주간 고생 많으셨고 9월의 첫 한 주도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. 고생 많으셨고요. 이따가 잠시 후에 라이브 방송 때 뵙겠습니다.